안녕하세요 여러분, 돈 버는 얘기하는 챔입니다. 오늘은 주린이를 위한 본격 주식 참견 프로젝트 주식의 참견이라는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생각해보면 주식 투자할 때 가장 <laughs> 멘붕이 올 때가 시장이나 내가 투자한 종목에 이슈나 이벤트가 생겨서 그것도 내가 잘 모르는 어떤 공시들로 인해서 주가가 흔들릴 때였던 것 같아요. 유상증자, 감자, 불성실공시법인 지정, 관리종목 지정, 수주공시 등등 정말 많은 종류의 이벤트가 있는데요. 이런 내용은 실제 케이스를 보면서 얘기를 해보는 게 여러분들 이해하시기 쉬울 것 같아서 실제 종목 사례를 여러 예능들처럼 사연처럼 구성을 해봐서 포맷을 만들어 봤어요. 오늘은 첫 번째 주제로 관리 종목에 자꾸만 마음이 가는 나 정상인가요? 라는 내용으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챔님. 얼마 전 주식을 크게 하는 지인이 돈을 내고 받아온 추천주라며 종목을 하나 알려줬습니다. 관심 종목에 추가를 하고 보니까 종목명 옆에 관이 붙어있는 관리 종목이었어요. 검색해보니까 위험한 투자처인 것 같긴 한데 2, 3개월 내로 따따블이 날 수 있는, 인생 역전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지인도 몇 천만 원, 몇 억을 투자했다고 해서 저도 마음이 흔들립니다. 이번 사연은 진짜 제가 건너 건너 지인으로부터 연락을 받았던 케이스인데요. 누군가한테 종목 추천을 받는 경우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렇게 종목 추천을 받을 때 꼭 두 가지를 체크해 주세요. 우선 첫 번째, 해당 종목이 관리 종목으로 지정되어 있는지 그 여부를 확인을 하시고, 두 번째, 그 추천해준 지인에게 왜 이 종목에 투자해야 하는지, 투자 포인트가 뭔지 꼭 물어보셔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요소는 여러분이 해당 종목에 대해서 사업보고서를 보고 재무제표를 보고 차트를 보고 분석하기 전에 가장 기본적으로 확인을 하셔야 할 내용이에요. 여기서 첫 번째, 관리 종목으로 지정되어 있는 종목이다 라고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관리 종목인 주식을 추천해주는 지인은 정말 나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러분이 돈을 버실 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투자를 처음 시작하신 주린이에게는 굉장히 변동성이 심하고 멘탈이 갈릴 수 있는 <laughs> 투자처 중에 하나예요. 관리 종목이 뭐길래 제가 이렇게 학을 떼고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가장 피해야 할, 여러분이 경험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이벤트가 상장 폐지입니다. 우리가 코스피, 코스닥 시장에서 주식을 자유롭게 거래를 하고 있는데 상장 폐지가 될 경우에는 더 이상 이 종목은 시장에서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을 만큼 괜찮은 상태가 아니다라고 판단을 해서 시장에서 퇴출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하루아침에 내가 갖고 있던 주식이 상장 폐지 결정이 나서 거래가 안 된다라고 하면 투자자들의 피해가 너무 크니까 거래소에서 미리 이 종목들은 상장 폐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라는 의미로 미리 알림을 주는 게 관리 종목입니다. 우리 사연으로 돌아가서 보면 제가 당시에 문의를 받았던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었고, 관리 종목으로 지정된다는 건 상장 폐지 리스크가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많은 투자들이 등을 돌리고 떠나서 주가가 장기간 하락해 있는 경우가 많고, 이렇게 하락세를 겪으면서 시가총액이 회사의 규모가 채 1,000억 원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부수적이긴 한데요. 저는 주린이분들, 초보 투자자분들은 웬만하면 시가총액 1,000억 원은 넘는 회사들을 골라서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규모가 너무 작은 경우에는 돈이 많은 우리 세력 분들의 타겟이 될 가능성이 큰 종목에 비해서는 훨씬 높기 때문에 처음에 투자하실 땐 규모가 좀 있는 종목들을 담아 가시는 게 괜찮은 것 같고요. 다시 사연 속의 종목으로 돌아와서 제가 당시에 물어보신 지인분께 그 종목은 좀 투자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꽤 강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관리 종목으로 지정되어 있다는 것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공시 내역이나 차트 모양을 보면 선뜻 손이 나가지 않는 종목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소형 종목들은 공시 내역에 소수 지정, 계좌 거래 집중 관련된 공시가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하는데요. 해당 공시는 어떤 종목에 대해서 매매가 이뤄졌을 때 이 매매가 나온 창구들 그리고 계좌들을 분석을 해서 특정 계좌에서 너무 많은 거래가 일어났다라고 하면 이렇게 많이 물량을 쌓아놓고 시세를 조정할 수도 있는 파워가 생기기 때문에 이를 경고하는 의미로 발표를 하는 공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규모가 작은 종목 같은 경우는 소위 세력이라고 불리는 그 분들에 의해서 물량을 많이 보유하고 시세를 인위적으로 누르고 미는 것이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소수 집중 공시가 있는 경우에는 절대 절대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이 사연에서 문의를 받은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살펴보기 한 3개월 전쯤에 소수계좌 집중 공시가 나왔었고, 부수적이긴 한데 차트 모양을 보면 일봉 위아래로, 봉차트 위아래로 꼬리가 굉장히 많은 모양을 보이고 있었어요. 뇌피셜이긴 하지만 이런 경우는 소수 세력이 이제 매집을 해놓고 가격이 올라가면 위에서 팔아서 꼬리를 만들고 하는 식으로 주식의 가격을 가둬놓고 조정을 하는 식의 매매가 가능해서 관리 종목이라는 것뿐만 아니라 소수 집중 공시, 차트 모양 등등을 볼 때 웬만하면 투자를 하지 않는 게 좋겠어요 라고 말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시 우리가 종목 추천을 받았을 때 어떤 요소들을 체크해야 하는지 두 번째 내용을 얘기를 해보면, 이 종목에 왜 투자해야 되는지, 투자 포인트가 뭔지 꼭 확인을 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투자 포인트를 여러분이 들었을 때 굉장히 합리적이고 숫자로 백업이 되는 논리적인 근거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사연에서 봤던 그 종목 같은 경우는 근거가 없는 2, 3개월 내로 따따블 간다라는 그 멘트 하나였기 때문에 좀 냉정하게 생각을 할 필요가 있었고요. 투자 포인트를 들었을 때 기본적인 재료가 좋고 그 재료로 이 회사가 직접적인 수혜를 볼 수 있는지까지 판단을 하시면 좋은데, 여기서 말하는 기본 재료로는 이 종목이 2차전지, 인공지능, 신재생에너지, 클라우드 등등등 요새 핫한 이런 테마들과 관련이 있어 라는 기본적인 투자 재료가 있으면서 해당 시장이 커질 때 그 회사가, 내가 투자하는 회사가 직접적으로 돈을 벌고 성장할 수 있는 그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인지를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건 마찬가지로 케이스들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분석할 수 있는지 차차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이 사연을 받았던 종목 투자를 강력히 하지 말라라고 말을 했는데, 제가 하지 말라라고 하고 한 30% 40% 정도 더 상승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괜히 욕먹을까 봐 마음을 되게 졸였는데, 현재는 종목을 봤던 시점 대비해서 주가가 3분의 1 토막이 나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상한가를 치고 반등을 해서 주가가 올라오는 날도 있었지만 기본적으로 굉장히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이 투자를 하실 때 나는 트레이딩에 자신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이런 종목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변동성의 파도를 타면서 높은 수익률, 상한가를 먹을 수도 있지만 주린이 분들은 조금 조심을 해주셔야 하고, 이런 종목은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는 이 주가 상황에서도 존버할 거야 라는 식으로 버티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관리 종목으로 지정된 후에 부실한 요인을 개선하지 못하면 다음에 상장 폐지 실질심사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관리 종목인지 그리고 투자 포인트가 뭔지를 꼭 확인을 해서 종목 추천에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오늘 사연으로 얘기를 해봤던 관리 종목에 자꾸만 마음이 끌리는다, 정상인가요? 에 대해서 당연히 높은 수익률을 보장해주는 그런 달콤한 말에 마음이 끌리는 건 정상입니다. 그치만 내 돈은 소중하니까요. 항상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현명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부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